날 시험하네. 확대를 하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여기서 얘를 징징징 시키면 징징징 엄청나게 큰 징징이가 되는 거죠. 징징징징. 오, 돈. 이건 파는 게 맞겠죠. 이거는 쓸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 장갑 좋습니다. 수은 쪽으로 가면 되겠고요. 헤어는 차라리 이걸 물까? 좋아요. 3반군 스타트 하는 거 괜찮죠?
우리에게 돈!
좋아요, 좋아요. 일단 됐고. 일단 여기까지는 맞고. 아, 이거 팔기 좀 아깝네. 연승을 했으니까, 여기서 이겼으니까. 왜냐면 이게 지금 선봉대를 뚫을 수 있는 파워를 내줄 수 있어서. 연은 사실 쓸모없고. 이건 좋네. 아, 곡궁 두 개 너무 좋네요.
죽는 건 쉽지.
기분 좋다. 바로 만들어서 넣어줍시다. 여기까지 만들고. 아, 시너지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일단 너무 좋고요, 상황은. 여기 둘까요? 어차피 일성이라. 마방만 먹으면은 마이템은 완성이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좋습니다. 뒤로 빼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아, 481롤이 여러 명이네. 실화인가 이거? 아, 리롤 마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아, 이거 겹치나 설마? 리롤 마이였으면 얘한테 템을 안 줬을 것 같긴 하다.
이게 돈!
공속은 계속 빨라지는데?
우리에게 돈!
아, 공속 6 넘기고 막 하네.
이게 돈!
아, 이거 아리가 너무 잘 긁는데 이거 위치가? 아이고, 위험하다. 근데 블리츠가 두 번 땡겨서 죽일 수 있니? 저거 죽일 수 있어? 오, 나이스. 일단 연승은 지켰고요. 아, 자야 위치가 조금 애매하네. 아, 마방이 안 나왔어? 이러면
아직 죽긴 이르다.
일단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이게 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치는 좋거든요. 속손사까지 넣었는데 오케이, 잡은 것 같아, 잡은 것 같아. 이거 보고 약간 배치, 그러니까 자야의 위치를 옮겨줬던 건데, 아, 좋았습니다. 아, 이게 모인다고? 차라리 자야가 삼성 지키겠네 이러다가 <laughs> 마이가 한 개도 안 나왔어요 지금까지. 빌드 자체는 약한 빌드가 아니에요. 왜냐면은 시너지가 깔끔하기 때문에 6렙도. 쉔도 쓰는 사람이 많고. 아, 이거 좀 힘들다. 이번 판 진짜 힘들다. 아, 뒤집개니?
빨리 덤벼.
1원이라도 아낄까요? 이거는 어차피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아, 좋습니다. 이겼네요. 체력 100 한번 끊었고요.
논란의 여지가 없군.
이런 거는 빼고 reroll 돌리면서 마이랑 이것저것 찾아봅시다. 50원 위로. 아, 이거 하나 정도 일단 올려서 쓸까?
빨리 덤벼.
시작하겠소.
날 시험하네. 잠깐만. 이거를 케일한테 다 옮겨서 쓸 수 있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마이는 어차피 겹치고.
우리에게 돈! 이게 돈!
이건 지금 사실 쌈캐각이긴 하다. 쌈캐각. 이러면은 쌈캐각이다.
시작하겠소.
이거는 뭐 왜냐면 싸움꾼 기반에 잡혀있으니까 그냥 바꾸기보단 쌈캐로 가는 게. 아,
소리에게 돈!
근데 이거 케일 삼성각도 볼 수 있잖아요. 지금 그게 아니라 돈 잘 모았고 빌드업 잘했고. 원래 쌈케라는 조합이 있긴 있었어요 예전부터. 이렇게 갈 일이 별로 없었어서 그렇지. 얼심각을 보는 게 맞겠지? 초가스에 넣어주고. 일단 이걸 붙이자 차라리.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와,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소리에! 이게 돈!
이건 케일 삼성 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쌈케를 하면서. 쉔은 안 쓸 수 없어요 지금 조합적으로. 발키리가 있긴 있어야 돼. 발키리가 있어야 돼 지금. 야스오나 마이 버리고 사싸움꾼 하고 이래야지.
소리에게 돈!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아, 사우주의 저기야 또 이게?
희망을 가지세요.
템 모으다 사망하시겠는데. 열리아 정도 써? 자,
아직 죽긴 이른.
여기서 룰루가 나오면 좀 얘기가 좀 달라지나?
어디 두들겨 볼까?
일단 안 남겨도
이게 돈! 우리에게 돈!
천상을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또 애매해.
우리에게 돈!
발키리가 필요해 지금. 아, 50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런 게 좀 없는 게 좀.
전진하겠다. 명예롭게.
발키리가 하나도 안 나오네?
케일도 하나도 안 나오고. 아, 너무 안 뜬다.
제우선 명령.
아, 이거 너무 큰데? 아, 이거는 약간 배치적 카운터로 당했다. 케일을 위한 템이 필요한데 한 개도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근데 갖고 있는 value가 좀 애매해서 그래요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냐?
이게 돈! 소리에게 돈!
아, 천상이 없으니까 피가 안 차는 게 조금 아쉽긴 해. 야스오 삼성 좀 찍어보고 싶은데. 야, 진짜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이거? 이번 판?
펀치 맛 좀 봐라.
30까지는 좀 깹시다.
은하계는 반드시 정화될 것이다. 숨거나 말거나.
팔고. 오케이. 한번 때렸고. 886. 아, 886. 게다가 서풍까지. 배치를 어떻게 바꾸냐도 문제긴 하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차라리 이렇게 두고 서풍을 뒤에 있는 애를 띄우긴 해야 돼 지금 무조건.
물 먼저 먹어 치워줄까.
우리에게 돈!
아, 이거 너무 너무 아픈데?
이게 돈!
아, 하지만 역시 케일인가? 와, 이게 케일인가? 너프돼도 케일은 똑같네요 사실상.
아직 죽긴 이르다.
야스오
숨거나 말거나.
미포 이성.
은하계는 반드시 정화될 것이다.
일단 띄우긴 했는데, 띄우고 대신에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아, 얘 거였어. 아, 야 크다 이거.
이게 돈!
이게 이길 수 있나? 진 광역딜? 아, 안된다 안된다. 야스오가 그냥, 아, 야 3방문 야스오 센데 지금. 야스오가 해주는데 지금 뭐야 이거. 잠깐만.
은하계는 반드시 정화될 것이다.
자, 둘, 하나, 둘. 야, 또 88이야. 레전드긴 하네. 이거는 배치를 약간 미스하긴 했어. 이거 얘가 땡겨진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안전한 위치인데? 땡겨지면? 오, 오히려 안전한 위치인데? 오히려 안전한 위치인데? 지금 먹을 만한 게 이미 없네. 얼심 정도? 연우 가져와 봅시다. 말도 안 돼. 야, 이게 실화란 말인가? 이러면은 아, 케일한테 연우를 넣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겠네요. 그냥
이게 돈!
GG. 어? 안 죽었네. 말파 삼성까지 찍으라는 건가? 1코 좀 사면서 돌려볼까요? 두 개 팔아야 돼, 하나 사는데. 마지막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안 나오네. 에코 띄우고. 이거 진짜 그냥 던져줘도 돼. 지금 미포 던져줘도 에코만 죽으면, 아니, 에코만 얘한테 안 붙으면 내가 무조건 이겨. 데미지가 말이 안 되거든 지금.